어 안녕하세요 목사님이세요 목사님 목사님 안녕하세요 빵이랑 버터랑 계란이 갈까? 어, 귤이 있네. 귤? 예. 귤? 귤이 어떻게 있어요? 어, 중국에, 아, 중국에서나 아, 아시아에서 수입해 온. 파스트로파스트로저어 예. 아, 기억나세요? 산진 아. 세 <laughs> 예. <laughs> 그때 10년 전에 우리 왔을 때 때 운이잠교회 20주년 때 네, 왔었어요 네, 네. 제가 네, 그럼 지금 이제 30주년 됐겠네요? 20주년 20주년 하여튼 화룡타운 아, 아, 내가 멋진 진리어 봤어. 응. 봤어 나 이래래 멋진 진리로 왔어 내 꼼수야 멋진 진리로 진짜 1년 이제 1년 이제 세계도 하고 마지막으로 여기로? 이 친구 지금도 교회 다녀요? 아빤이도 그루바이 가요 그날 아무상관없어. 해도 되 아, 아 이제 아마 꽃도, 대학생 될거라 그래. <laughs> 어. 인인은아 <목소리> <목소리> 그렇구나. 지금 딸들도 지금, 딸들도 지금 네. 아. 어... 이과대. 아. 어... 그러니까 여기도 대부분 이제 성인이 되면은 다. 네. 음. 그러니까 좀 그래서 좀 외, 외, 외곽 지역에 있는. 목자들도좀 힘들어. 음... 여기, 요 아이들, 으흠, 와, 우리 간다고 아이들. <laughs> 막 우리 간다 울었던 아이들그들 여기. 도기 여기. 여기, 여기. 여 여기. 나기 여기. 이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그 여기, 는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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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호셔 호쇼. 호쇼. 호돼지쇼호소고기 호쇼. 호쇼. 약간 불고기 예. 안호다 넣은 호 같아요. 김치 사셨겠죠? 호 응. <laughs> Булган аймаг манд 1938 онд байгуулагдсан аа. 1990 дөрөнгө үүсгэсэн. Аа, булганд сайн мэдээ болж ирсэн. 93 он хүртэл өнөхөд яг сайн мэдээний янз бүр юм учраас 94 онд үүрэхэд яг сайн мэдээ орж ирээд 95 онд цуулган. Аа, булган аймаг манд болоход 16 сум нэг тосготой. Тэгээ булганы мини зам чуулган маань 95 онд байгуулагдсан. Тэр нь бол булган аймгийн хамгийн бүрттэй сайн методологи ахсан зөвлөхийг хэрэгтэй авгаад. Тэгэтэрн сум болхомт бас чуулгантай болъя гэсэн зөвлөрийг тавина, хурцлсан байгаа юм. За тэгээд яг энэ тэр үеэс ахуулаад одоо бүртэл булган аймгийн 12 суманд нэг тосгонд, нэг багт одооний байдлаар чуулган 자, 티 여러분희도 불광암군만 2028년에 그 울진 4서읍에 출항 탄. 닉신읍에 비수 16. 그 올해는 올해 목표는 이제 보럭한가의 섬에다가 교회 개척하는 게죠. 어 비전이고 더아 불광암의 도태들 출항 어다 활착적 자가 타락적 자가 흥수이 빛을 실제로다 벗 희게지 자가. 온라인으로서 희게지 자가. 이렇게다가 서이 교회 지도자 집을 목사님이 찾아가셔가 이렇게 목사님이 이렇게 지역의 괴자들이 필요한 곳에 가셔서 도와주신다 그래요. 이제 원래 목사님이 오늘 저희 그 역으로 마중 나오려고 하셨는데. 너무 지금 눈이 많이 와가지고 차가 이렇게. 눈 속에 빠져가지고. 네. 눈 박았는데 얼음 박혀가지고. <laughs> 얼음 박히는데요. <laughs> 네. 네. 너무 귀한 사역하시는 우리 목사님이십니다. 네. 저 볼강 지역에서는 정말 이 운인의 잠교회가 센터로서 사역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여기 그때 왔을 때 처음으로 몽골에서 몽골 마유를 여기서 처음 먹었었는데 운이 좀좋으면었다아이도아이이었가아 지금도 요아 이때요? 화장게안 아... 갔죠? 네? 화장 네? 네, 안 갔어요. <laughs> 그거 마유 먹으면. 그러니까요. 예. <laughs> 같이 갈게요. 예어 yeah. yeah. 신발을 신고 들어왔네 음 여기가 집이래요 yeah. 어. <목소리> <목소리> 집인데 자녀들 응, 두딸딸둘 있다 그랬는데 네 <laughs> 결혼 사진도 <laughs> <laughs> 아유가다 됐어요. 네. 저 문을 열어 드려야 될것같아 이거를 한 사람 몫이 안 되겠죠? 아, 이거다 먹으라는 거예요? 네. 너무 많이 주셨는데. 네. 음. 음, 맞아. 이 냄새 이 냄새였던 것 같아. 약간 요거트 냄새가 나면 시큼시큼한 냄새가 나면. 얼마 전에 이제 설 명절이 돼가지고 네. 그래서 좀 있는 거고 아 구하기가 좀 어려운데. 항상 있는 게 아니군요. 어 여름에만 있고 이제 설 명, 명, 명절 때문에 조금 모아놨다가 이제. 고그 요거트랑 비슷해요. 에릭 네. 원유가 조금 있어야 되고 어. 그거를 이제 가지고 넣고 이제 마, 가짜 마을 우유를. 그 통에다 가 넣고 같이 저으면 음, 돼가지고. 발효 돼가지고 발효균 넣고? 예 발효균 넣고 음. <laughs> 이거 먹고 화장실 가기를 기도해 파이팅. 달라고 얘기 좀해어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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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이 저렇게 하면 돼 가까운 화장실에 있다가 네. <laughs> 걱정하지 말고 감사합니다 네. 한 사발 마셔보겠습니다 초콜릿 드게요 초콜릿 이게시 네. 예전에는 말 냄새가 엄청 많이 났거든요. 근데 말 냄새가 거의 안 나요. 지금은 이제 여름에 이게 다 여름에 나오는데 가을쯤에 얼려놓니까 으냉 음. 냉동 보관하다가 이제. 네. 냉서하기 때문에. 그래서 냄새가 좀 날라가는 거지. 음, 너무 못했네. 자자. 아수비한번 있는데 봉수비 있는 걸 네. 까먹었어. 네. 지 바닥을 보니까 내가 이다 먹었어요. 바닥에 조금 남다 남겨야 돼요? 네. 아, 아, 아 왜요? 아. 그게 수비예요 네. 어. 어 배불러. 네. 우리나라 풍습은 요거 다 마시고 머리에다가 뒤집는 게 풍습인데 오, 진짜 뭐 오늘은 화장실에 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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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수 있겠죠? 아까 마유 먹은 게 이제 신호가 오는 거 같아요 몽골 온지오일 만에 신호가 와서 어, 화장실을 좀 다녀와야 될것 같습니다 기쁜 소식이 어, 들려오네요 어, 예전에는 말 냄새 나가지고 예, 막썩 맛있다 이런 느낌은 못 들었는데 뭐 지금도 뭐 그렇게 막 맛있다 이런 느낌은 안 들어요. 근데 그냥 요거트 시큼한 요거트 먹는 맛이고. 근데 뭐 예전보다 말 냄새가 덜 나니까 먹기는 더 좋네요. 여기가 화장실이에요. 안에는 별로 보고 싶지 않으니까 제가 잘안 보여드리는데 푸세식으로. 네, 예, 그래서 후세식으로 되어 있고. 예. 근데, 냄새가, 냄새가 안 나요. 겨울이라 그런지, 화장실 냄새 거의 안 나고. 여름에도 냄새가, 화장실 냄새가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 워낙에 건조해가지고, 이게 막, 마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막, 우리나라 재래식 화장실처럼 막, 막, 뭔가 막, 굉장히 좀 습하고, 막, 야리꾸리한 막 냄새가 막 밑에서부터 쑥막 올라오는 것 같고 전혀 그런 느낌은 안 들어요. 네. 좋네요. 옛날 생각도 나고 여기서 예전에 아이들 모아놓고 막 성경학교 하고 그랬었는데 이쪽 여기 마당에 내가 여기 10년 전에 온줄 알았는데 보니까 9년 전에 왔더라고요. 9년 전에. 물건들 여기다가 쌓아놓고, 응. 애들, 애들 막 오면은 여기 문 열고 막 들어와가지고 여기서 성경학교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아유, 정말 오랜만이네. 여기가 창고였던 것 같고, 여기 오니까 우리 한국에 계시는 미담교에 청년들. 이제는 뭐 청년이 아닌 분들이 더 많죠. 어, 어머니, 아버지들이라고 해야 되나. 이모, 삼촌들이라고 해야 되나. 그때 제 기억에 뭐 인재윤희 명훈이, 상훈이 요또래가 20대 초반이었나. 그랬고 그때 은혜가 막 스무 살 됐을 때였나. 제가 기억이 잘안 나네. 하여튼 뭐 어. 단비 맞아, 담비가 거의 막내였던 것 같다 하여튼 뭐 이거는 우리 미담교회 다녔던 청년들만 어, 기억하겠죠 그때 우리 주정환 목사님하고 같이 어, 몽골에 왔었는데 예, 우리 은지도 예, 그때 아주 어렸고 우리 그때 진짜 재밌게 사역하고 재밌게 교회생활하고 했는데 다 뿔뿔이 흩어져 가지고 각자 신앙생활 하고 네, 조금 안타깝습니다 그래요 아, 참 갑자기 그때 생각이 나네요 그때 네, 어제 우리 다은이 그다음에 송은이 누나 그 다음에 이제 전도사님이 된 우리 한나 전도사님 준수 현재 그때다 네, 네. 같이 온 멤버들이 있었는데 그리고 우리 몽골 와가지고 셉제 우리 몽골 사람 셉제 만나가지고 여기서 셉제가 다 통역해주고 우리랑 친하게 지내고 혹시 생각나면은 저기 유튜브 검색창에 아마 미담교회 몽골 이렇게 치면은 우리 그때 제가 만들었던 영상 이 있어요 우리가 그때 대기 장소로 쓰던 곳인데 여기는 많이 바뀌었네요 옛날하고 어, 비슷한가? 응. 이쪽에서 우리가 문화사 역할 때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여기로 이렇게 나갔었죠 이렇게 나가서 아 맞다 생각났어요 00년생 또래들 반석이 또래들 하은이 반석이 이 친구들이 그때 막내였었네 여기 어딘지 여긴지 아시려나? 아, 자자자 자. 예. 어. 아이들이 벌써부터 어. 어, 졸려졌나? 전통 문화를 여러분. 낸둥. 낸데 했대. 음. 지금만 빠질 수 없을 듯. 비. 아. 유? 예, 예. 어. 왜 알았나지, 얘네가? 맞지? 야, 나 벌써니. 예. 아기견 닮은 모습이 진짜야. 어왔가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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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모님한테 영상 보니까 어떠냐람이라고어 비슷하게 말 고맙다고. 여기 오니까 진짜 몽골에 온것 같다. 음. 불간들신 책뭐 진긴 몽골들신 식으로 하긴 해. 곧에착할 얘기. 곧 몽골식 살았다고 그 자, 나막 푸르윈 웃칸 바타르거든. 목사님 성함은 부르 어떤 바터인데 이제 르가 음. 아버지 이름이고요. 아. 그리고 이제 목사님 성함은 어떤 바터? 돌바면 지금 94년도 아까 여기 운이점 네. 세워진 이후로 계속 여기 섬기시는 가요다 운니 지 있었는데. 년만다 여기 주신일대목사님은 파송받아온 현지 몽골 목사님이 었고 네? 저기 도박이고 여기가. 아, 도박이 질끈 볼고네요. 진짜 볼고잖아. <몽은 사람. 웃음> <laughs> 네. 45살. 30년 전이면은 15살에. 예. 와, 진짜 15살에 이제 한 교회에 다니 목회자로 세워지셔 가지고 <laughs> 지금까지 <웃음> 지금까지, 네, 지금까지 사역을 하시는 거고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뭐 앞으로 해야 될 사역에 대해서 꿈을 꾸고 계신다는 것도 정말 멋지신 것 같고. 지금 여기 마을 전체를 한번 보여 주신다 그래서 언덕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진짜 한눈에 보이네. 이제 볼강의 도시대. 네.

전체지역에는한 66만 3천 명 정도 총. 음. 있는 네, 습니다 눈에 보이는 곳이 이제 볼강에 있는 네, 볼강에, 볼강도에 있는 볼강 송 음, 볼강, 볼강 송, 송. 송. 아, 네. 메인, 여기가 이제 센트럴이네요 예. 기독교인들이나 다른 종교는 대충 어느정도 약간 네. 볼강의 힘이 도 들리는 것 같다 늦는 것 약간 유리 휴대 딱 전차가로 한국에 소재 우린 약간 내가 허가 유니타가라다. 허가된 교회는 아마 여기서는 이제 목사님 교회밖에 없어요. 아 관공서에 이제 등록된 교회. 아 관공서에서 교회 허가를 안 내준대요. 등록을 안 받아준대요. 그래서 이제 볼강 소면은 유일하게 있는 교회가 운이네점 교회고 정말 기독교 인구는 적고 대부분 불 불교거나 무속 신앙들이 이제. 네 많이 자리 잡고 있다고 합니다. 또 사진 찍으시네요 여기서 <laughs> 잘안 올라오시는지. <laughs> 그 지금 목사님께서 여기 2층에 게스트 하우스 만들고 계시는데 거기 한번 들어갔다 와보려고요. 하우스들은 여기 지방 목회자들.

그천두사 부부가 살고 있어서. 아. 네, 뭐, 기들 여기 화장실. 음음음음음 아, 음 화장실 음 세탁기 다 있고. 아음 여기 지금 여기 샤워실 하나 부스 만들면. 어 이제, 캐스, 이제 뭐 캐스트하우스로 지금 쓰려고. 네. 이 확장하는 거죠. 아 옆으로. 옆으로. 아이 부스까지 확장하면. 여기까지밖에 안돼 있으니까. 예, 예, 예. 음 건물에 이쪽 예배실 쪽에는 지금 2층이 없고 이쪽 뒤쪽으로만 2층이 있으니까 이 캐스트 하우스를 여기까지 확장을 아예 시키려는 계획을 갖고 계세요. 네. 여기가 이제 예배실 쪽이고 저쪽이 아까 캐스트 하우스가 있는 2층. 네. 지금 여기 건물 교회 외벽이나 이런 거 보면 깨끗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여기가 시내 중심가니까 저기 관공서에서 야 니네 리모델링 해라 그렇게 이제 요구를 압박을 하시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자기네들이 돈을 주고 리모델링 해주는 것도 아니면서 그냥 니네 이거 보기 안 좋으니까 어, 리모델링 해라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 페인트나 이런 외벽이나 이런데 이런 것들을 깨끗하게 칠하고 공사하는데 아까 목사님 말로는 한 천만 원 정도 들어간다고 했고 그 다음에 여기 게스트하우스 만드는 데는 아까 2,500만 원 정도 예산이 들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어 연합 사역을 하시니까 워낙에 활발하게 하시니까 만약에 이쪽에 숙소나 이런 것들이 준비가 되면 이제 그때는 목회자들이 와서 뭐 2박 3일, 3박 4일 이렇게 어, 거리가 워낙에 거리가 있다 보니까 그냥 그날 갔다가 그날 가면은 오고 가는데 시간을 다 쓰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어, 잠도 자고 어, 몇박 며칠 동안 이런 수련회도 할수 있고 네, 그래서 목사님 기도 제목이 이제 그런 어 제목들이 좀 있으시네요. 연합사역을 위해서 그랬으면 좋겠다. 이쪽에서 보니까 더잘 보이네요. 어 이렇게 위에 이쪽 보이시죠? 이쪽은 아까 이제 게스트 하우스 들어갔던 데고, 네, 저쪽은 이제 예배실 있는 데인데 2층에 뭐가 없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이렇게 확장시키겠다는 생각을 갖고 계신 거예요. 어, 운이짬 이 교회 사역을 위해서도 기도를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혼자 이렇게 잘 되겠다고 하시는 일이 아니라 이제 이 지역에 있는 모든 교회들과 같이 어, 성장하고 부흥을 꿈꾸고 계시기 때문에 운이짬 어, 교회 목사님 이러한 기도 제목들이 꼭위로어졌으면 좋겠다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목사님하고 어, 교회를 나왔는데 이제 볼강 지역에 어, 목사님이 지금 어, 같이 연합해서 사역하는 교회 중에 한 군데가 이제 얼마 전에 개척을 했대요 그래서 그쪽 교회 일지 같은 목사님하고 같이 방문해서. 어, 전도사님 축하도 해드리고 어, 기도도 하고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인지 이런 것들도 좀 물어보고 어, 그래서 지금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아까 그 역을 지나서 우리가 한 4, 50분 달려서 그 역에 도착했었는데 에르데네트 그 역에 이제 거길 지나서 조금 더 가야 되네요 그래서 그 교회 들렸다가 이제 바로 역으로 가서 이제 다시 울란바트로로 어, 이동을 할 계획이고요 목사님이 아까 그 영상 보셨죠? 이제 차가, 눈 어, 속에 파묻혀가지고 고장나는 바람에 이제 급하게 또 성도님의 차를 빌려서 우리가 어, 이 차를 타고 같이 이동할 겁니다.